1, 2, 3. 알았어. 외우라고 그거.
저 한영고 회장단 맞으세요?
아, 예, 맞아요.
근데 한 번
여기 저도 회장이에요. <laughs>
저분은 왜 저러세요?
자꾸 저래요.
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회의 주제는 뭔가?
저 여기 오다가 봤는데 저희 포스터 뭐예요?
저희가 이번에 회장 기호 2번으로 출마하게 되었거든요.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.
저희 포스터의 공약 5개 지키실 수 있어요?
그럼요, 학생 부담생과 검증된 공약으로 여러분께 약속합니다.
그럼 이거 교내대회랑 행사 늘리기는 뭐 하실 거예요?
학술대회와 예체능 대회를 놀려서 생기부를 보완시킬 거예요.
이거 용의복장 규정 개선은 뭘 하나요?
그것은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학부모, 선생님, 그 다음에 학생회와 회의를 통하여 반영하도록 할 것입니다.
그럼 이거 ATM기는 가능해요?
네, 대실휘문고 사립고등에 이미 배치되어 있어서 가능합니다.
일단 학교 한 바퀴 돌아봐요.
네, 가봅시다.
Run.
2번! 2번!
대회나 행사를 추가하여 생활기록부를 풍족하게 늘리고 자판기를 설치하여 학생들의 굶은 배를 채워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용이복장을 규정 개선하여 학생들이 편하게 학교를 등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또 대여 서비스를 실행하여 공, 교과서, 보조배터리 등을 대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교내 ATM기를 설치하여 보다 편리하게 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엔 2번 뽑자.